안녕하십니까. 플래닛 서포터즈의 맛집 킬러 짱조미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와 본 맛집은 어디냐? 여기는 이제 이름만 들어도 무시무시한 백년 옛날 짬뽕. 와우. 이 집 짬뽕이 그렇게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저도 한번 먹어보는 김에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겸 아주 맛집의 포스를 풍기고 있습니다. 레전드 예상합니다. 그럼 당장 한번 들어가 보시죠.
지금 들어가는 거야?
추가 반찬은 셀프입니다. 주방 거의 다 이렇게 보이는 구조네요. 맛집은 다 이렇게 오픈형 주방이더라. 저희는 짜장면 하나, 짬뽕 하나, 탕수육 소자를 하나 시켰습니다. 오, 한치가 들어가 있는 모습. 감사합니다. 와우. 탕수육 소자인데 양이 좀 많습니다. 제 손바닥이랑 비교하시면. 그리고 특이한 게 양파에 춘장이 없습니다. 그냥 간장에 절여져 있는 양파네요. 역시 탕수육의 근본은 부먹이죠. 부먹 찍먹 논란이 있지만 원래 탕수육은 부먹의 요리라는 말씀. 소스에 고기가 많이 갈려져 있네. 맛있는데? 탕수육도 먹어볼까? 아, 나 진짜 야채랑 과일 큼직큼직하게 썰어준 소스 좋아하거든. 탕수육도 맛있어요. 요즘 소스에 사과랑 야채들이 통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서 소스 자체에 과일향이 많이 배어있어요. 짬뽕 국물이 많이 빨갛지 않고 약간 뽀얀 주황색인데 고기로 육수 맛을 낸 것 같아요. 요 국물에도 이 야채 같은 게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부드럽게 잘 넘어간다. 아, 이 정도는 솔직히 넣어야지. 한 숟가락 더?
매절? 매절?
가! 한 숟가락 더 가!
묻고 더블로 가.
반 손가락.
아, 쫄으셨나요? 혹시? 그래도 반 그릇 정도는 짜장 본연의 맛으로 먹어주고 느끼할 때쯤에 추가해주는 건 나쁘지 않지. 먹어보겠습니다. 훨씬 깔끔해진 맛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중화요리는 느끼하기 때문에 탄산이 같이 있어줘야지.
이거랑 같이 먹으면 딱인데.
고량주요? 정수기 컵이네. 지금 점심시간 한참 지난 2시 반인데도 이 가게가 북적북적합니다. 이 정도 먹다 보면은 탕수육이 이제 소스에 말랑하게 절여져 있거든요. 지금 먹는 것도 바삭한 거랑 약간 다른 매력이 있는 진국의 맛이긴 하지. 근데 원래 나는 중화요리 먹으러 가면은 먹다가 느끼해서 단무지를 되게 많이 먹거든? 근데 요즘은 단무지에 손이 잘 안 가긴 해.
김치를 많이 먹어서.
그리고 제가 양파에 춘장 찍어 먹는 걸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간장에 이렇게 절여주는 게 되게 매력있고 훨씬 더 먹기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맛이 있구만. 소스가 너무 맛있는데? 밥 한 공기 시킬까? 소스가 너무 맛있다, 맞지? 죽이네. 가게 이름답게 짬뽕 국물이 진짜 죽입니다. 약간 썰렁탕 짬뽕 같아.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썰렁탕 짬뽕 같은 느낌입니다. 맛도 맛인데 양도 괜찮아서 배가 진짜 부릅니다. 탕수육도 양이 장난 없네. 네, 여러분, 백년 옛날 짬뽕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 실제로 먹어보니 정말 소문 그대로 맛집이었습니다. 배달은 안 되고 포장만 된다고 하시니까 참고하시고요. 또 다른 맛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창원 플래닛 서포터즈의 짱조미였습니다. 안녕!